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세화피앤씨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가, 거래량, OVV 차트까지 5월 마지막 장 화려하게 장식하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틀 연속 반등 모멘텀이 조금 올라오나 했더니 오늘 굉장히 가파르게 주가가 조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당장 다음 주 우리 6월 전고점 뚫고 전성기 주가를 한번 노려볼 수 있을지 우리 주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테마, 상승 모멘텀, 호재 이슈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세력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이 있어서 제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요즘 참 불경기인지라 주식에서도 우리 주주님들이 1, 2년 전만큼 뭔가 시원시원한 수익을 보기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이상하게 빨간불보다 파란불이 더 많은 내 주식 계좌, 자꾸만 수익이 빵꾸가 나는 내 주식 계좌, 회복 투자를 좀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오늘 전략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틈새 추천 종목까지 준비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 영상 찾아오신 김에 선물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요즘은요, 사실 적극적으로 내 돈을 들여서 투자를 하고 뭔가 일을 벌리기보다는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입니다. 무역 적자에 외화 전부 이탈하고 지금 국채 물량까지 악화가 되면서 파산, 금융위기, 뭐 요즘에 제2의 IMF니 뭐니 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경제가 안 좋아지는 걸 여러분의 지갑 사정으로 좀 적나라하게 느끼실 것 같아요. 사실 주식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지금 벌고 있는 고정급여 월급보다 조금 더 많은 부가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그런데 내 월급에 플러스 알파로 뭔가 추가 수익을 얻기는커녕 자꾸만 내 주식 계좌가 쪼그라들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불경기가 좀 지속되다 보니까 일어나는 보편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주님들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힘든 시기예요. 물가는 오르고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주식 계좌 잔고는 자꾸자꾸 줄어들고 주식하면서 최근 들어서 좀 갑갑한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이니만큼 당장의 새로운 투자보다는 눈앞에 놓인 내 손해를 복구하는 데 급급하단 말이야. 이 주식으로 돈을 벌어야 이 돈을 또 다른 데 굴려가지고 돈을 벌고 또 다른 데 굴려가지고 돈을 벌고 이런 식으로 선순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수익보다 손해가 커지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많은 분들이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아, 나 지금 당장 이 손해를 어떻게 복구해야 되지? 이런 식의 사고 흐름이 흘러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우리 주주님들 급한 불부터 먼저 끄자는 마인드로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다, 나 주식하는 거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략 파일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2024년 하반기 테마 흐름이 어떨지, 나 상승하는 종목 한번 가져봤는데 매도 타점 못 잡고 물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점 추락 대처법부터 손해 복구 시나리오, 하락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 대부분의 종목에서 조금 보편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복구 시나리오 제가 빅데이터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 추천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아, 나 뭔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말고 조금 더 미래 가치가 있고 현금 가치가 있는 종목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가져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Low risk high return, 위험도는 낮고 수익은 좀 높았으면 좋겠다? 사실 이런 종목은 없습니다. 이건 사실상 유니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위험도가 높으면서 수익을 많이 보는 거? 이건 사실상 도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돈 때문에 쪼들리는 이런 상황에서 누가 도박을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냐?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에요. 단돈 10만 원, 20만 원을 벌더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엄선했고요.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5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 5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너무 좋고요. 이제 막 매불대 형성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면 안전 노다지 수익 가능합니다. 바짝 올랐다 바짝 무너지는 도박주가 아니라는 거, 단물 다 빠진 개나 소나 다 아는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주주님들 투자 안 하시더라도요, 이 종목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것만으로도 주식 투자하실 때 흐름 잡아가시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이거 매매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 놓고 막상 보니까 좀 투자하기 별론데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냥 종목명만 띡 보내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앞서 보여드렸듯이 투자 전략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 확인하시고 시나리오 확인하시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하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손해보고 시나리오 받아가신 분들, 저 완전 고점에서 확 물려 있었는데 드디어 원금 회수했어요. 저 추천 종목으로 처음으로 주식에서 수익 봐봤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자료로 이렇게 돈 벌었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자랑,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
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님들 앞서 말씀드렸던 손해복구 전략 파일 세트와 함께 추천 종목 파일 세트까지 우리 주주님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는 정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시원시원한 수익을 보기 힘든 이 갑갑한 시기에 속 시원하게 우리 주주님들 고민사항 해결할 수 있는 시나리오와 함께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정보력을 한번 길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962-5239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요. 무료 선물 들어오신 김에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세화피앤씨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좀 자주자주 찾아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당장 1, 2주 동안 최근 들어서 5월 말에 이 화장품 테마주의 세력 순환매가 어마어마합니다. 화장품 테마주 돌아가면서 슈팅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아마 제 영상을 좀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요즘에 매일매일 화장품 테마주는 꼭 한 종목씩 찝어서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렸다는 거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세화피앤씨, 뭐 아이큐어, 뭐 네이처셀 여러 가지 화장품 테마주라고 불리는 종목들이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요즘처럼 이렇다 할 주도 테마가 없는 불경기에 개별 이슈에 따라서 그냥 개개인의 종목의 수익을 좀 빨아먹어야 하는 열악한 상황에 사실 우리 화장품 테마주 효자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신재생, 화장품, 식음료 이 세 가지 테마주가 그나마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을 좀 보기가 쉬운 종목들인데 그 중에서도 화장품 테마주는요, 길게 볼 수 있다라는 투자 매력도를 가져간다는 점에서 특히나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동안 부진했던 화장품주 수출 호조세를 자신감으로 K-뷰티 관련주 잡고 일제히 강세 보이고 있는데 지금 증권가 일각에서는 이거 10년 만에 찾아온 K-뷰티 황금 모멘텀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10년 만에 찾아온 노다지 수익 기회라는 거예요. 쉽게 쉽게 돈 벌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이게 또 매력적인 게 뭐냐면 그냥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단타 하루살이 슈팅이 아니야. 단순히 분기 실적, 특정 제품, 유행 모멘텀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화장품 테마의 구조적인 확장성을 고려했을 때 긴 호흡에서 올 하반기까지도 상승 방향성을 따라갈 만하다라는 리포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뭐 그런데 당장 우리 주주님들 올 하반기, 올 가을 겨울 주가 보다는 당장 다음 주, 당장 다음 달 주가 궁금하실 거예요. 5월 마지막 날 제대로 유종의미 거두면서 화려하게 이제 끝 마무리를 하고 있으니 6월 시작도 똑똑하게 하셔야죠. 우리 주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 증권과 투자 매력도 리포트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처럼 모르는 문제 찍듯이 주식하지 마세요. 돈 버리는 짓인 거 아시잖아요. 근데 막말로 그렇습니다. 주식을 돈 버리려고 하는 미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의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드리면서 편하게 덜 불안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010-5962-5239 여기로 세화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주주님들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알아요. 저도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불편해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정보 필요하신 만큼 챙겨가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길잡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